2024년 12월 13일 금요일. 안녕하세요. 도영e에요. 오늘은 12월 13일 금요일이에요. 이 시간대 온도는 영하 4도예요. <clears throat> 이곳은 경기도 포천시에는 어느 지역이죠? 하늘을~보니까 흐리~네요. 흐려요. 히터 꺼. 열선 꺼. 이 열선 너무 오랫동안 키면은 코가 막히면서 뭐라고 하지? 목이 건조하면서 안 좋아요. 목소리가 이상해. <laughs> 그 델리 스파이스의 너의 목소리가 들려를 들어보셨나요? 혹시 노래를 들어보셨나요? <laughs> 갑자기 목소리는 왜? <laughs> 그거하고 이거하고 무슨 연관이 있나? 그냥 목소리. 예. 목소리가 좌우를 살피면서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오늘은 실업급여 확인서 제출하는 날이네요. 오늘 가고 다음 주 가면은 이제 실업급여는 이제 못타요. 뭐 아쉽지만 어쩔 수 없어요. 그래도 실업급여를 탈 수 있는 그 기회를 또 있었잖아요. 또 열심히 일을 하면 되지 뭐. 예전에는요, 실업급여를 타지 못하는 날이 많았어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왜냐면은 권고사직이 아닌 뭐 불미스러운 일로 인하여 아니면은 개인 사정으로 인하여 퇴사를 할 때 뭐 진짜 이 정도 <clears throat> 뭐 3월달 똑같아요. 3월달에서부터 9월달까지 일이 없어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니 군데군데 가야 할 곳이 있어서 못 간 데도 많아요. 그냥 돈이 없지. 그냥 돈 번 거 까먹고 있었어. 뭐 그때 당시는 아직 결혼을 안 한 상태였는데 참. 권고사직을 어떻게 해가지고 실업급여를 탔었지만은 뭐 1년 가까이 놀아도 1년 가까이 놀아도 돈을 못 받았어요. 그런 날이 허다해. 그나마 다행이지. 지금 실업급여 받는 것이 그나마 다행인 거예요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실업급여 안 받았던 나날을 되돌아보면, 그래서 어디에서 일을 하더라도 진득히 끝까지 열심히 일하면서 저축도 하고, 돈 같은 거 뭐 이런 거 저 뭐지 헛되게 쓰지 말고, 무리한 도박 같은 거 하지 말고, 게임 속에는 그 아이템을 찾기 위해서 도박과 거래가 있잖아요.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도박은 별로 안 좋다. 너무 판돈이 크면은 클수록 그게 모험이 있는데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안 될 수밖에 없는 그 확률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. 될 수 있는 확률은 더 적을 수도 있죠. 뭐야, 저 아저씨 이상해. 나는 봤다. 아저씨의 운전 습관이 이상하다는 걸 나는 봤다. 그럴 것 같으면 1차선으로 가지 왜 <clears throat> 2차선으로 가신대. 2차선으로 갔다 다시 1차선으로 가는 거야. 아니면 정 안 되면 3차선으로 가시죠. 왜? 나이가 많으실까? 고령인가? 그럴 수도 있어. 고령이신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. 저러면 이제 브레이크가 안 들렸어요. 어쩔 수 없었어요. 그럴 것 같으면 에이, 저 간판도 더러운 거 보니까는 모든 게 다 귀찮으신가 봐. 간판은, 번호판은 그 얼굴이에요. 차량의 얼굴, 차주 얼굴. 번호판이 더러우면은 차주 생각도 더러워요. 더러워.
번호판 닦을 시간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면 세차할 시간도 없나? 아, 번호판을 닦지 마. 그 이유가 뭐겠어? 무법자. 난 무법을 할 거야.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 하다가 이제 진짜 저승길 간다니까요. 무법 하다가 저승길 가. 빨리 가셨네요. 당신은 아직 올 때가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빨리 오셨어요? 스스로 선택하셨군요. 아이쿠! 딱 리스트를 딱 찾아봐. 당신 너무, 너무 많은데 이거. 잘 오셨어요. 그냥. 아무튼 저기 지옥으로 보내드릴게요. 그냥. 오늘은 그 실업급여 받는 곳에 얼른 빨리 걸어가서 받고 나서 다시 이제 또 차를 타고 저기 고촌주유소로 갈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또 점심밥 얻어먹고 그리고 꼬물도 챙기고 와야죠. 그리고 이민갑 소장님께서 또 오늘까지인지 요번 주까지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눈이 오기 전에 갔다 와야죠. 근데 지금 자동차가 뭐 자동 변속기인가 뭔가 그게 약간 맛이 갔어요. 거기 불이 들어왔긴 했는데 언덕길을 잘 피해서 잘 갔다 와야죠. 이게 6만 킬로 되면은 이러한 것들이 있나 봐요. 거기 보증 거기에 써 있더라고요. 6만부터 뭐 변속기가 망가지면 AS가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지금 이제 곧 6만 4천 킬로 타는 거죠. 이 변속기
약 500m 앞 시속 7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오토, 이 오토거든요. 오토? 수동이 아니고. 저기 서 소장님이, 대복주유소의 서 소장님이 하시던 말씀이 나에게 수동보다는 오토가 더 잘 망가져. 진짜요? 그래서 내가 수동을 타는 거야. 아, 그렇군요. 차가 엄청 썩었더라고요. <laughs> 썩어도 수동 기아여서 그렇게 쉽게 고장이 안 난대요.
이 수동기아가 참 힘들거든요. 이게 막 왔다 갔다 이렇게 해가지고 잘못하면 저기 기아를 잘못 놓으면은 이 엉뚱한 곳으로 가고. 운전을 잘 하시는 분들은 수동기아로 타시죠. 또 수동기아가 또 일종 보통 되면 뭐 수동기아 있지 않나?
약 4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.
버스 뒤로 가자. 버스 뒤로 가자. 지금 보조석 창문하고 운전석 창문에 김서림이 있어요. 외부 공기 차단을 해놔서 그런 거거든요. 그렇다고 외부 공기 차단을 해제를 해버리면 매연이 고스란히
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차 안에 들어오면서 쾌쾌한 냄새가 차 안에 들어오겠죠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외부 공기를 차단을 하는데 간간히 이렇게 문을 내려주면 급한 대로 그래서 조금 닦이거든요. 약간 닦이는 거예요. 아주 잘 닦이는 게 아니고 약간만. 백밀러의 그 뒤 차량을 보기 위해서 오늘은 빨리빨리 갈 수 있는 길로 가야 되겠어요. 초반에는 국도로 가고, 갈 때는 이제 집으로 갈 때는 이제 저기 절로 가야죠. 절로. 어디로? 고속도로로. 왜냐면은 국도에 언덕길이 심한 곳이 많거든요. 더군다나 차량이 약간 맛이 갔는데 언덕길을 피해 가야 할지도 몰라요. 이 길보다 더 언덕진 곳.
이민갑 소장님께서 이 고촌에 계시다가 저기 오산으로 3시간 3분 걸린 저 오산으로 먼 곳으로 가신다고. 먼 곳으로 가면 찾아뵐 수는 있겠지만도 모르겠어요. 한 3개월에 한 번씩 갈 수 있을지 아니면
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.
4개월에 한 번은 갈 수 있을지. 저 전조도 안 켰다. 누구 전조등? 요차 9131. 저 차가 전조등을 안 켰나봐요. 라이트가 꺼져 있는 상태로 가더라고요. 그러면 위험해. 일단 앞에 라이트가 켜져 있지 않으면은 진짜 위험해요. 왜 위험하냐고요? 일단 체험을 해보면 알아요. 단 돌이키지 못할 갈림길에 서서 때늦은 후회를 만끽할 거예요. 지금 속도 80이에요. 80. 여기는 눈이 와도 눈이 올 때까지도 못할 것 같은데 뭐. 내년에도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. 그리고 딱 보니까는 신형이 아니고 늘 했던 대로 만들으시는 것 같은데 뭐. 했던 거. 그 예전에 불미스러운 일들이 늘 반복되는 그런 것처럼 늘 똑같이 알고 있음에도 늘 똑같이 한대로. 정보가 있으면 좀 더 좋은 방식으로 만들 것이고, 정보가 없으면 그런 식으로 만드는 거예요, 그냥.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똑같은 일이 발생되는 거죠.
뭐든지 일이 터져 봐야 사람들이 그걸 보고 토대로 개선을 한다고요. 참 씁쓸하죠? 현실이에요. 사랑하는 현실, 씁쓸한 현실. 도영이가 늘 얘기하죠. 도영이가 권력을 잡으면은 부정적인 인간들을 가만히 안 놔둔다고. 가만히 안 두면 어떻게 할 건데?
약 1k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.
싱가포르보다 더 심할 것 같은데, 싱가포르 총리보다 더 할지도 몰라요. 저기 중국의 시진핑 아저씨보다 더 할지도 몰라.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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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믿거나 말거나. 그 있죠? 종교의 자유, 예, 종교 믿는 거 자유야. 한데 선을 벗어나면은 강하게 처벌을 받아요. 어떤 처벌을 받냐? 그건 도영이가 권력을 잡으면 그때 가서 해도 되는 거예요. 도영이가 권력을 안 잡으면 안 해도 되는 거지. 에헤헤헤. 그냥 생각만 해주는 거야, 그냥. 근데 그런 걸 하지 않으면은 문제가 생겨요. 이런 말 있죠? 자꾸 풀어놓으면 사방팔방에 풀어 헤쳐진다. 어느 정도 잡아놔야 그게 유지가 되지. 어느 정도 잡아놓지 않으면 막 풀어 헤쳐가지고 여기저기 난무한다. 그러니까 여기저기 다 이렇게 안 좋아진다 이거예요. 만약에 종교에 관련된 게 한다면. 믿는 건 좋아. 근데 그 선을 넘을 경우, 국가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대가를 치를 수 있게 만들어야 되지 않나.
그 종교의 각 종교에마다 근본적인 문제점이 연일 드러날 때가 있거든요. 그럼 그걸 대해서 지도자분들께서 이렇게 좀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안 해. 이유는 몰라. 몰라서 안 하시는 건지 알면서도 안 하시는 건지는 몰라. 아무리 궁해도 말이지 안 하시는 이유는 몰라. 전방주시. 저 차는 나는 빨리 가야 돼. 나는 탄 남들은 몰라. 택시였네. 2192. 그럴 것 같으면 이쪽에서 저쪽으로 가지 왜 그게 더 훨씬 빠를 텐데. 오늘 정말 빨리 왔네. 타이밍이 좋으면 빨리 갈 수 있는 거고, 타이밍이 안 좋으면 막 느려 터지면서 막 정체 구간에서 휘몰려 가지고 같이 그런 식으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. 걷다가 또 기름이 별로 없네. 그렇지, 기름 별로 없지. 기름 별로 없을 때 정체 구간 만나면은 차가 서겠네 하다가 이제 툭 서버리지. 툭 서버리면 아, 한숨 나와. 본인이 스스로 선택한 일이요. 한숨을 쉴 필요까지는 있어. 어차피 본인이 알고 있었잖아. <laughs> 몰랐다고는 하지 말게나 하고. 이미 알고 있지 않냐. 후후후후후후후후후후후후후. 사람들이 유영재 형님께서 도영이에 대해서 알고 있죠. 홍록기 형님도 그럴 것이고, 대부분 연예계에 조금 나이 드신 분들은 도영이에 대해서 좀 알아요. 도영이가 누군지. 왜냐고? 다 퍼졌거든. <laughs> 거기다가 또 누구지? 대부분 아시는 분 되게 많아.
송영길, 송기정인가? 그 아저씨도 알 거야. 앞을 <laughs> 안 보, 옆을 보지 말고 앞을 보라고 하잖아. <laughs> 꽁다리 아저씨. 아이, 참. 김미화 누나도 알까? 알걸요? 도영이가 누군지. 저 차 매연이 많은가 본데? 매연이 많은 차네. 아유. 오늘의 스토리는 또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? 뭐 일단 가봐야죠.